주진우의 이슈 해설.
주진우의 이슈 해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주진우 의원입니다. 어, 오늘은 이재명 피고인이 대통령이 돼도 재판은 멈출까? 헌법 팔십사 조 논쟁이죠. 사실 제가 이게 조기 대선론 언급인 것 같아서 제가 사실 여기에 대한 언급은 극도로 자제하고 잘 얘기를 안 했었는데요. 이재명 피고인 측에서 먼저 이 얘기를 막 꺼내요. 그러니까 벌써부터 자, 자기가 대통령 된 것인 양 대통령 되면 재판을 멈춘다라고 스스로 셀프 변론을 하고 다니면서 국민을 어떻게 보면 가스라이팅 하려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대응적 차원에서 이게 혹시 국민들께서 이런 뻔한 수법에 속지는 않으시겠지만 혹시 가스라이팅이라는 게 또 혹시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 대응적 관점에서 이재명 대표 재판이 왜 멈추지 않는지 또 향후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오늘 좀 해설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주 되게 웃긴 말을 했어요. 이게 지금 어떤 논쟁이냐면 헌법에 보면은 대통령은 내란 외환죄 외에는 재직 중에는 소추되지 아니한다 라고 하고, 거기에 소추라고 하는 거는 재판에 회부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기소되지 않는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그 이유는 뭐냐면 대통령이 직무수행을 하다 보면 막 고소고발 전에 막 휩싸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야당이나 뭐 이런 데서 막 무분별하게 고발을 해왔을 경우 법 앞에 평등하다는 이유로 대통령이 수사도 받고 그중에 또 기소가 돼서 재판도 받으면 고소고발전을 통해서 국정수행이 엉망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 헌법에만 있는 규정이 아니고 아주 중대한 사안 아닌 그 내란 외환 정도가 아니면은 일단은 수사도 하지 말고 기소도 하지 말라, 요, 요거예요. 근데 민주당은 박근혜 전 대통령 때 되게 이율배반적이고 내로남불인 게 뭐냐면은 박근혜 전 대통령은 당연히 현직 대통령 시절이니까 수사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헌법의 규정에 소추되지 아니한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수사는 가능하다, 소추만 못할 뿐이다, 뭐 이렇게 우기면서 자기들은 수-, 규정에도 명시적인 규정을 엄격하게 해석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그 기소는 안 돼도 수사는 가능하다 이렇게 우겨왔어요. 근데 소추라고 하는 거는 수사가 전제된 것이고 그 취지 자체가 대통령이 고소고발 전에 휘말리지 말라는 뜻이기 때문에 수사는 가능하고 기소는 안 된다 이렇게 해석하는 헌법학자들은 없습니다. 근데 그때는 그렇게 우겨놓고 마치 규정을 엄격하게 해석해야 되니까 소추만 안 될 뿐이지 수사는 가능해 이렇게 민주당에서, 어, 민주당 정치인들이 막 우겨놓고 이제는 그 넓게 해석해가지고 기소도 안 되고 재판까지도 안 된다, 재판도 기존의 재판에 회부됐던 재판도 다 멈춘다고까지 해석을 하는 겁니다. 굉장히 무리한 확장 해석이죠. 그러면서 이재명 피고인이 어디서 좀 주워 들은 것 같아요. 처음 들어보는 이론을 펼치는데 소추되지 아니한다의 소와 추를 한문으로 나눠가지고 소는 소송 제기를 얘기하니까 기소를 의미하는 거고 추는 재판 수행을 얘기하는 거니까 기소도 안 되고 검사가 재판에 나가서 재판을 수행하는 것도 안 된다. 그래서 재판이 멈추는 것이다. 뭐 이런 식의 궤변을 늘어놓습니다.
만약에 헌법을 만든 우리 입헌자들이 그런 의미로 만들려고 했으면은요, 소추도 안 되고 재판도 받지 아니한다, 이렇게 명확하게 했을 겁니다. 근데 소추되지 아니한다까지만 한 거예요. 근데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있었던 재판은 피해자도 있고 이해관계자들이 있어서 있던 재판이 멈추는 건 법 앞에 평등에 좀 문제가 있는 거고요. 또한 재판받고 있는 사람이 대통령 입후보로 해서 대통령이 되는 상황 자체를 좀 가정을 잘 못했던 측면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헌법 규정은 엄격하게 해석해야 된다. 그래서 셀프 변론 해봤자 소용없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이게 입법조사처가 국회의장이 이제 입법조사처장을 임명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우원식 국회의장이니까 입법조사처가 사실은 공정해야 되는데 약간 민주당 편들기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조금 애매하게 얘기하는 걸로 바뀌었는데 십구 대 대선 당시에는 홍준표 후보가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일 심에서 유죄가 나고 이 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은 상태에서 대선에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무죄 선고받았으니까 좀 부담이 덜하죠. 대법원에 또 무죄 날 확률이 높으니까. 그때 민주당이 집중적으로 얘기를 했어요. 아니, 홍준표 후보는 이 심에서 무죄 받았지만 대법원에서 유죄로 바뀔 수가 있는 거 아니냐. 그러면은 어, 그 재판이 계속돼가지고 유죄로 바뀌면 어떡할 거냐. 그러면서 공격을 엄청 해댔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 대통령이 돼도 재판을 멈추지 않는다고 민주당이 가정하고 얘기를 한 거잖아요. 거기에 그 당시에 입법조사처는 뭐라고까지 얘기했냐면 금고 이상의 유죄가 확정되면 대통령직이 유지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당연히 그렇죠. 당선 무효형이 확정되면 대통령직 유지가 안 된다는 거거든요. 정치자금법은 공직선거법이 아니니까 벌금 백만 원 이상이 아니고 징역형 이상이 선고되면 당선 무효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대통령도 금고 이상 유죄가 확정되면 대통령직 유지가 안 되고 즉시 그 직에서 내려와야 된다. 이 얘기는 뭐냐면 재판이 진행된다는 얘기예요. 재판이 진행 안 되는데 어떻게 대통령이 갑자기 그냥 금고 이상 유죄가 갑자기 확정되는 경우가 뭐가 있습니까? 당연히 재판이 진행되다가 유죄가 확정되면 대통령직 유지가 안 된다, 이런 입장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자들이 귀신같이 이걸 또 찾아냈어요. 그래서 입법조사처에 막 물어본 겁니다. 너 니네 십구 대 대선 때는 현직 대통령도 재판 진행되고 금고 이상 유죄가 확정되면 대통령 유지가 안 된다며, 지금 입장은 뭐야? 이랬더니 발을 빼요. 민주당 편들기죠. 그 당시에 내 입장은 재판 진행 여부에 대해서 입법조사처가 입장을 밝힌 게 아니라 재판 결과에 대한 입장이었다. 그러니까 금고 이상 유죄가 확정됐다는 재판 결과에 대해서 대통령직 유지가 안 된다는 입장이었지, 재판 진행 여부에 대해서는 우리가 별도로 입장을 낸 적이 없다. 완전히 말장난이죠. 현직 대통령이 금고 이상형이 확정되면은 대통령직을 떠나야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제가 아까 지적했다시피 재판이 진행돼야지 뭐가 형이 선고가 되고 그 선고 이상 당선 무효형이 확정되면 대통령직은 직을 잃는다는 거잖아요. 그럼 결과적으로 어, 이 재판이 진행된다는 걸 가정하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 국회 입법조사처도 과거 십구 대 대선 때 분명히 대통령이 당선되더라도 재판이 계속 진행된다는 입장을 미리 밝혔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당시에 헌법학자 열 명을 인터뷰를 했어요. 근데 일곱 명이 전부 재판을 멈추지 않는다라고 답변했습니다. 거기에는요, 현재 민주당 입장과 민주당의 어떤 법률적인 어떤 이론적 배경을 많이 제공하는 서강대 임지봉 교수님 같은 분도 불소추 특권이라는 건 특권이지 않냐, 그 특권 범위를 최대한 좁게 해석해야 된다, 소추되지 아니한다는 거는 기소되지 않는다는 것 뿐이니까 재판은 진행돼야 된다라고 분명히 얘기했고요. 노동일 교수님은 법 앞에 평등하지 않냐, 누구나 법 앞에 평등하기 때문에 재판이 진행되던 것을 왜 멈추냐, 일반 국민과 함께 다 재판 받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전학성 교수 같은 경우도 이미 재판에 회부돼서 소추되어 있는 사건은 상관없이 진행된다, 이렇게 명시적으로 얘기한 겁니다. 무려 열 명 중에 일곱 명이에요. 그리고 저는 이 견해가 저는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특권은 좁게 해석해야 되죠. 제가 모처럼 임지봉 교수님과 법률적 견해를 같이 합니다. 그럼 이 판단을 누가 해야 될까요? 제가 왜 이 문제를 좀 생각하게 됐냐면, 마은혁 후보 임명을 헌재가 좀 어떻게 보면 밀어붙이고 있잖아요. 저는 그것도 잘못됐다는 생각이 들지만, 직관적으로 헌법에 이 규정이 있으니까 헌법재판소가 이걸 결정하나 하는 생각이 제가 언뜻 들었어요. 근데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건 헌재에서 판단하는 문제가 아니라 대법원이 판단하는 문제임이 명백합니다. 왜냐하면요, 헌재는 판단하려면 무슨 사건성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형이 선고되고 그 선고의 효력을 다투거나 뭐 이런 어떤 행정처분이 있고, 그 행정처분에 대해서 뭔가 위헌 여부를 가리거나 뭔가 법률 제정이 있고 그 법률의 위헌 여부를 가리는 거거든요. 근데 어떤 원칙이 있냐면, 법원의 판결은 헌법재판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게 헌법재판소 결정이에요. 왜냐하면 법원 판결을 대법원까지 다 받았는데 헌재가 그 법원 판결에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했니 안 침해했니 한다 그러면 우리나라가 사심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거는 이 삼권 분립에 완전히 어긋나게 되는 거니까 헌법재판소가 기본적으로 그 룰을 지킨 겁니다. 그래서 대법원과 업무 분장이 끝난 거예요. 그래서 법원 판결에 대해서는 헌법재판소가 결정할 여지가 없습니다. 그러면 뭔가 사건이 계류 중이고 뭔가 일이 일어나야지 헌법재판이 일어나는 건데, 지금 이재명 대표가 그럴 리도 없지만 대통령이 만약에 된다고 억지로 가정하면, 대통령이 됐을 때 아직 형도 선고가 안 됐는데 재판이 뭐 진행되지도 않는데 갑자기 헌법재판소가 나와서 선언적인 의미로 재판을 멈춥니다, 이렇게 결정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결국 대법원이 이 재판을 진행할지 말지를 결국 결정하게 되는 겁니다. 결국은 그 해당 재판부가 심리를 통해서 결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대법원의 사건이 계류 중이면 대법원에서 진행 여부를 판단하는 거고요. 일 심이나 항소심이 또 마찬가지로 그 재판부가 진행할지를 결정하는데, 그 법리는 대법원 결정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막 일 심, 이 심 뭐 각각 재판부가 알아서 하는 게 아니라 현직 대통령에 대해서 재판은 멈추지 않는다는 법리에 따라서 대법원이 재판을 진행하면 일 심, 이 심도 다 같이 진행되는 거고요. 다른 재판들도.
만약에 재판이 멈춘다는 결정으로 멈추면은 일, 이심도 대법원을 따라가겠죠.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대법원이 만약에 그렇게 돼서는 안 되지만 대선 국면이 돼서 이 벌써 이재명 대표가 가스라이팅에 나섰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저는 이재명 대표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이 당선 무효형이 이심에서 선고될 거라고 확실하게 전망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분명히 이재명 피고인은 대법원에 상고를 할 겁니다. 그러면 그 시점에서는 늦어도 그 시점, 더 앞서도 상관없어요. 대법원이 이것에 대한 입장을 정확히 밝혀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선거에서 국민들이 표를 줄 때는 정확한 정보하에서 줘야 되거든요. 근데 유력 후보자가 재판을 받고 있는데 그 재판이 크리티컬하고 더더구나 이심까지 유죄가 났고 당선 무효형이고 대통령이 되고 난 다음에 이게 당선 무효형이 확정되면 사백삼십사억 원도 토해내야 되지만 이 당선 무효가 되면서 대통령직조차도 다시 보궐선거를 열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일 년에 대선을 두 번 치러야 되는 경우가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께서 그 정보를 정확히 알고 판단해야 정치적인 자유나 표결권을 온전하게 행사할 수 있는 겁니다. 이 결정이 깜깜이 결정이면 국민들 입장에서는 무엇을 기준으로 판단해서 투표를 하겠습니까? 근데 대법원도 사건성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좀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대법원은 대법관 회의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원칙을 천, 천명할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일 심, 이 심, 삼 심 공직선거법의 육삼삼 원칙, 대법원장이 천명했습니다. 아, 이 원칙은 훈시 규정이 아니라 의무 규정으로 해석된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일선 법원들도 거기에 따라서 재판을 빨리 서두르잖아요. 그리고 얼마 전에 하도 이재명 대표가 재판 끌려고 재판부가 바뀌면은 새로 변론 갱신을 한다라고 하면서 녹음 파일을 처음부터 다 들었던 거를 또다시 다 듣겠다고 하는 경우, 기존에는 이게 당사자의 방어권이라고 보고 어쩔 수 없이 다 들었거든요. 그런 식으로 재판을 몇 개월씩 끌어왔는데 요번에 대법원 규칙을 개정하면서 그것을 선별적으로 들을 수 있도록 근거 규정을 만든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재명 대표 같은 케이스를 막기 위해서 대법원이 한 방 먹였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대법관 회의를 통해서 대법원 규칙을 개정 또는 규칙에 그 내용을 넣음으로써 어, 그 부분이 가이드가 돼서 어, 일 심, 이 심에서 어, 그런 식으로 이제 재판을 하게 됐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것도 대법원 규칙까지는 아니더라도 대법관 회의에는 관련 규정들이 있는데 대법원장이 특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안건에 대해서는 안건에 붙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왜 대법원 그 대법관 회의가 저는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냐면 이게 결국은 재판 심리를 통해서 어, 이 대법관들이 어차피 이 사건이 있으니까 재판관 평의를 통해 가지고 이게 재판이 진행될지 안 될지를 결정하게 되거든요. 그 평의 절차를 간단한 법리니까 좀 앞당겨서 대법관 회의에서 먼저 논의를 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논의를 하시고 그 부분을 국민들한테 정확히 알려줘야 이렇게 이재명 피고인이 자기 재판을 스스로 멈춘다라고 하면서 거대 야당의 대표잖아요. 그러니까 대국민 가스라이팅도 되지만 사법부 압박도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마치 재판을 멈춰라라고 겁박하는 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판 멈추지 않으면 요번에 검찰 감사원 특활비 다 깎았듯이 법원 예산 다 후려치겠죠. 그래서 법원 예산 다 깎겠다고 협박하지 않겠습니까? 이때까지 민주당 행태를 보면. 그렇기 때문에 사법부의 독립을 위해서라도 사법부가 이 부분은 명확한 입장을 미리 밝히는 게 바람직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저는 그 시점을 대법원의 사건이 계류된 자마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심에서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당선무효형이 확정되고 나면 거기에 대한 입장은 대법원에서 확실히 내는 게 좋고요. 그 전에 계속 민주당이 이 대국민 가스라이팅을 멈추지 않는다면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서 미리 해도 저는 무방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법원에서 우리 사법부 독립을 위해서 이 국민적인 의혹, 궁금증, 그리고 명확한 법리에 대해서 명확한 입장을 밝혀주시기 바라, 바랍니다. 오늘 해설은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주진우의 이슈 해설.